알로하! 오늘은 팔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어, 방금 보셨던 저기 바로 앞에 홈플러스 옆에 있는 데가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오피스텔이거든요. 어, 저는 송도에 임장 왔어요. 음, 제가 이제 은퇴 생활을 곧 할 건데 거기에 이제 살고 싶은 집이 몇 군데를 찜해 놨거든요. 거기에 여기가 한 곳, 그래서 보러 왔어요. 어저께는 방을 소개했잖아요. 오늘은 이제 뭐 주위에 바깥에 좀 구경하려고 해요. 바로 집 앞으로 이렇게 쭉 걸어 나와 보면은 홈플러스 있고 그 옆에 이제 오네스타 생활형 숙박시설, 거기 호텔이랑 이제 그쪽 상가, 여기가 오네스타 몰이에요. 보면은 뭐가 많아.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. 하와이는 이렇게 없거든요. 뭐 쇼핑센터는 있을지언정 병원은 이렇게 없어. 이비인후과, 한의과, 뭐 의원, 뭐 피부과, 성형외과, 정형외과, 안과, 통증의학과, 치과, 내과, 뭐 외과, 뭐 다 있어. 딴 데 안 가도 돼. 병원은 그냥 여기 하나로 그냥 끝. 그리고 바로 여기 옆에가 어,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그거예요. 지하철역은 테크노 어디더라 여기가? 테크노 모르겠다. 테크노 거기에 하여튼간에 이 지하철역 아까 저 영상 보세요. 아, 테크노마트? 아, 몰라 몰라 몰라. Anyway, 여기 좀 걸어가 보면은 또 지하, 저기 지하철역도 있고 버스 정류장도 있는데 한국은 버스가 몇 분에 온다 요런 것도 다 되어 있어. 그래서 이런 거 너무 좋고, 음, 내가 사용을 다 못해. 편하지만 조금 배워야 한다. 그리고 공항 가는 버스도 있어. 육, 육칠칠칠 다시 일. 근데 저는 올 때 택시 타고 왔거든요. 택시 타고 왔는데도 가까워. 공항에서 여기 송도까지는 삼십 분밖에 안 걸리고 그 카카오 택시 그거 탔는데요. 가격도 삼만 오천 원이야. 그 좋죠? 그러니까 밤 아주 일찍 아침이나 저녁에 시간이 조금 음, 없을 적에는 택시 타면 되고 버스도 버스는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버스도 있다. 어, 그리고 저기 뭐지? 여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안에 좀 들어와 봤어요. 여기가 저기 하와이 알라모아나 쇼핑센터 그거 따라한 거라고는 하던데 카더라예요. 나도 몰라. 어떤 유튜브에서 봤어. 근데 비슷, 비슷해. 비슷한데 뭐 색깔이랑 분위기는 비슷해요.
그리고 좀 이렇게 들어가 보자. 어디 금액은 얼마 하나. 여기 레스토랑의 가격이 좀 세더라고요. 다른 데보다 세. 음, 샐러드도 이만 이천 원이고 피자가 이만 칠천 원, 뭐 이만, 뭐 이만 칠천 원이구나 피자들은. 리조또도 이만 팔천 원. 좀 세죠? 그 다음에 뭐냐, 스테이크는 뭐 오만 원, 뭐 거의 십만 원, 구만 팔천 원까지도 가네요. 여기가 조금 비싼 데인 것 같아. 송도에서도 좀 비싼 레스토랑인 것 같아. 고급 레스토랑이다. 근데 저는 지금 현재 아침 여섯 시 반이거든요. 시차 때문에 좀 일찍 일어나요. 그럼 뭐 영상 찍기는 좋아요. 사람들이 없으니까. 출근하는 사람들은 있는데 막 어저께 여기 와서 식구들이랑 밥 먹고 술 먹고 그랬거든요. 완전 사람 많아. 와글와글 와글와글. 요런 거는 조금 그래도 괜찮아. 한 개 뭐 쬐끄만 거 먹고 만 원 내고 그런 건 좋아요. 가격은 괜찮아. 여기는. Avenue가 원, 투, 쓰리 Avenue 이렇게 있어. 지금 내가 세 블록 이렇게 걸어온 것 같아요. 이쁘게 잘 해놨어. 깔끔하고. 좀 더 걸어가 볼게요. 끝까지 걸어가 볼게요. 에이치엠도 있고. 뭐 부-, 명품 브랜드도 있는데 나는 뭐 그런 거 관심 없고, 뭐가 있는지, 병원은 뭐가 있는지, 먹을 게 뭐가 있는지 <laughs> 그런 것만 봅니다. 여기 뒤편 이제 현대 아울렛 뒤편이고, 뒤편에는 이제 스트, 뭐, 뭐랬더라? 트리플 스트리트라는 길 이름이에요. 여기 트리플 스트리트는 또 여기 지하에도 식당이 엄청 많아. 지금은 이제 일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. 예쁘게 잘 해놨어. 깔끔해. 저녁에 오니까 여기서 이제 플리 마켓 요런 거 이렇게 뭐 팔더라고. 오늘은 요, 요렇게 한, 여기 장사를 요렇게 접고 그냥 놔두고 다 가나봐. 돈불랑 고기. 고기는 얼마 하냐? 우거지 국밥 만 원, 돼지 제육볶음 만 천 원. 점심은 이렇게 한대요. 근데 핸드폰이 지금, 아, 이렇게 흔들리는 좀 이유가 이게 지금 한국폰 저기 뭐 갤럭시인가 이걸로 찍고 있거든요. 제가 핸드폰이 두 개예요. 한국 거 있고 미국 거. 미국 거는 아이폰인데 보통 아이폰으로 찍는데 지금 집에서 나왔을 적에는 한국 폰을 들고 나왔어. 그래서 대충 찍, 찍어서 카메라는 되게 예쁜데 이렇게 동영상 편집하다 보니까는 조금 흔들리고 안 예쁜 것 같아. 화면은 아, 아이폰이 괜찮나 봐, 아이폰이.
찍을 때는 이게 더 이쁘던기만은 지금 동영상 편집하니까는 좀 그러네. 짐벌? 그거 이렇게 짐벌 갖고 오는 것도 까먹었어, 하와이에서. 그래서 손으로 찍고 있어서 좀 흔들리는데 좀 머리가 아프긴 아플 텐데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쁘죠? 음. 이쁘더라고. 어저께 여기서 식구들이랑 연안부두 거기서 일 차 하고 이제 송현아 한번, 우리 식구들은 다 안 와본 거지, 여기를. 이쪽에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관광 온 거지. 그래서 여기서 할머니 맥주 여기서 이 차 하고 어저께 삼 차까지 달렸구나. 저기 더 가면 또 있어. 거기서 또 와인 또 하고 땡 했죠. 저도 술을 지금 안 마신 지 십일 개월 정도 됐는데 팔이 아파가지고서 지금 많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술이 염증의 원인, 염증의 원인이기보다도 염-, 염증이 안 좋으니까 안 마셨거든요. 또 오랜만에 그냥, 그냥 마셨죠. 많이는 안 마시고 조금 자제하면서 마셨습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지하인데 지하에 이제 여기서 콘서트도 하고 버스, 어저께 버스킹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인천 사람들은 이, 이쪽으로 다 오는 것 같아. 송도 사람들은 물론 인천에서 다 오는 것 같아. 완전 사람 많어. 다 있어. 볼링장도 있고 극장도 있고 무슨, 무슨 쬐끄만 동물원, 애기들, 애기들 전용 조그만 동물원 막 이런 것도 있고 뭐 다 있어 진짜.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기서 시간 때우기 딱 좋겠어. 음, 저쪽에 있는 저기 와인 한 잔. 그래서 어저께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사요나라 했습니다. 이게 저기 뭐지? 어, 체인인데 인테리어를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. 안주도 괜찮아. 가격도 싸. 가격도 괜찮고, 어. 나는 어저께 저기 뭐지? 치즈 플레이터 과일 먹었는데 그것도 얼마였더라? 이만 구천 원인데 굉장히 잘 나왔어. 술 요거 마셨지, 요거. 요거 되게 맛있더라고요. 내가 골랐거든요. 우리 동생 둘이서 사진 찍어 갔어. 너무 맛있다고. 지금 문 연 데가 없어서 동영상 찍기는 좋긴 좋아요. 지금 조금 사진이 짐벌도 없고 핸드폰도 갤럭시고 지금 최악의 동영상 <laughs> 조건이지만 여튼간에 나는 상관없는데 보는 사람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. 메가박스도 있고. 이게 맨 끝, 이쪽이 맨 끝이야. 이제 끝까지 다 왔어. 저기 빨간 것이 일 층 송현아부터 뒤 스트 뭐지?
트리플 스트리트까지 다 왔어. 그래서 지하로 갈라 그랬는데 지하는 지금 여섯 시 반이라서 문을 닫았어. 문을 안 열어줘. 그 다 있어. 어저께 여기 가서 저기 뭐지? 칼국수도 먹고 만두도 사고 그랬어요. 식당 엄청 많아. 여기 살면서 한 곳씩 가서 도장 깨기 해봐야 될 것 같아. 다시 이제 백해서 이제 집으로 가야지. 어디 문 연 데가 없으니까 다시 집에 가서 쉬어야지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 열 시 반부터잖아. 안녕.